안녕하세요. <laughs> 바나바셀 박명심 집사입니다. 그리고 저는 나래월엔에 살고 있고요. 딸과 사위와 손자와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. 교회 출석한 지는 삼 년 좀 지났어요. 음, 처음 시작한 거는 사실 어릴 때 어, 학창 시절에 조금 이제 하나님 교회를 다닌다고 예전에 그랬듯이 크리스마스 때 뭐 준다 뭐 등등 이렇게 해가지고 나갔는데, 그때는 이제 그냥 스치듯이 하나님이 만지신 것 같으시고, 정말 터치하신 거는 이제 남편이 먼저 하늘나라로 가셨을 때 하나님께서 나를 너는 내 딸이야 하고 확 잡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때부터 다시 시작된 거죠. 좀 세상에 대해서 굉장히 두려워하고 그랬었는데 좀 이렇게 담대한 마음을 주셨다 그럴까요? 그냥 혼자 있지만 너는 혼자가 아니다. 내가 지명해서 너를 불렀는데 <laughs> 넌 내 딸이다. 그러시는 것 같았어요. 그래서 예전에 비해서 좀 담대함을 가졌다고 할까? 어, 그래서 하나님 항상 함께 하시는구나. 나와 동행하시는 하나님, 그 주님을 의지하는 마음이 너무 좋았죠. 예전에 세상에 살 때보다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이런 기쁨이구나, 이런 위안을 주시는구나, 그런 마음을 많이 느꼈어요. 어렸을 때는 하나님을 모르고 살았지만 어떤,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의 그 신앙이 굉장히 중요한 게, 어릴 때 사실 뭘 또 모르고 나와서 그냥 엄마 손잡고 나왔지만 그것이 하나님이 그냥 간과하지 않으신 것 같아요. 세상 속에, 그러니까 보통 청년 시절에 이제 떠나고 아니면 학창 시절 때 자기 친구들하고 그렇게 떠나더라도 하나님을 만나는 것은 하나님께서 언제나 바라보고 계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, 우리 딸 경우는 음, 그렇게 뭐 엄마, 엄마가 그런 영향을 주진 못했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붙잡고 계신 끈이 그냥 그 끈으로 그냥 이쪽에 호주에 와서 만나게 하셨지만 그걸 항상 바라보고 계셔서 그 아이가 그래도 하나님을 또 만날 수 있게 된 계기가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해요.
코로나 때 힘드셨죠? 얼마나 답답하셨어요? <laughs> 코로나 때.
<laughs> 모든 사람이 다 답답했을 텐데요. 그래도 저는 참 감사하게도 여러 어려움 겪는 사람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 손자의 재롱 때문에 몸은 좀 힘들었어요. 아이들, 그러니까 딸과 사위가 다 재택근무하는 바람에 그야말로 삼식이었잖아요. <laughs> 집에서 늘. 그런데 우리 손자의 재롱을 볼 수 있는 시간, 또 우리 손자는 또 엄마 아빠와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이렇게 그렇게 어거지로 주어지는 건 아닌데 어떻게 그런 계기를 내, 그래서 어려운 사람을 겪은 사람들한테는 좀 미안한 생각이 들지만 음, 저한테는 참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어, 찬양은 이렇게 항상 듣는 거는 좋아요. 제가 이렇게 부족해서 잘 하지는 못하지만 찬양을 들을 때 이제 어, 슬플 때나 낙담될 때 들으면 위안이 되게 하시고, 이렇게 평안할 때 들을 때는 감사가 나오게 하는 게 찬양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제가 직접 잘 하지는 못해도 그냥 듣는 거는 그렇게 위안을 주시고 또 어떨 때는 감사함을 느끼게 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메시지 같은 거라고 생각해요. 아, 제가 그 찬양을 좋아하는 거는 그 찬양은 사백삼십팔 장인가? 내 영혼이 은총 입어고요. 그때 이제 가장 힘든 시절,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다시 손짓하시던 그때 내가 너와 항상 동행한다. 세상에서 죄짓고 죄사함을 이렇게 받게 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, 그 주님이 너와 항상 함께 하신다라는 그런 말씀을 주시는 것 같았어요. 그래서 그때 많이 의지하고 하나님 아니면 세상에 어느 누구 어떤 사람도 위안이 되지 않는 그런 상황 속에서 <laughs> 하나님을 더 깊이 그렇게 더 만나게 하신 거 아닌가 싶어요. 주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, 어? 그런 게 어, 가장 좋아요. 주와 동행한다는 거, 그 말씀, 그게 나한테 위안이 되고 내가 나락에 떨어졌을 때든 기뻐할 때든 사람을 의지하고자 하는 마음이 생길 때도 그런 사람 의지하는 마음이 아닌 나만 의지해라 하시는 말씀 같아요. 그 말씀. 그럴 때, 그럴 때 힘들죠. 그러면 그냥 잠잠히, 잠잠히 있어요. 내, 내 영혼아 잠잠하라 하듯이 하나님 여호와만 바라라 하시듯이 그냥 그거를 예전에 세상 속에 살 때는 푸념, 불평, 원망 이제 주로 그런 쪽으로 많았었죠. 그러면 그것이 결국은 나에게 독이 되더라고요. 어, 이렇게 그때 그 순간에는 감정 표현을 해서 속이 시원할지 모르지만 결국은 그래서 어, 주님을 만나면서 느낀 건 참는 법, 인내, 인내하라. 그러면 그냥 하나님이 다 해결하시는 것 같은 그 느낌이었어요. 그래서 어, 어떤 어려움이 있을 때 조금 참는 연습이 <laughs> 많이 된 것 같고요. 어, 그러면 주님께서 결국 나보다 앞서서 그 해결을 하시더라고요. 큰 방이 아닐 수 있고 좀 더 시간이 지날 수도 있지만 그렇게 되는 경험을 했어요. 그래서 하나님은 항상 나보다 앞서서 나의 길을 인도하시는구나. 내가 잘나서 살아온 게 아닌 거예요. 보니까 내가 했다고 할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엎드려지는 게 가장 <laughs> 좋은 것 같아요. 가장 나는 죄인입니다 하고 엎드리는 게 하나님이 보시기에 어, 너는 내 자녀야. 내 사랑하는 딸이야. 그 따스한 손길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 죄인이라고 아예 자복을 할 때. 멜번 순복음교회 성도 여러분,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우리 모두 함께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십자가만 바라보고 갑시다. 아멘.
아멘.